어서 와. 온디맨드는 처음이지?
웃음이 끊이지 않는 매력적인 동아리 온디를 소개할게.
야, 컨트롤 S 누르라 그랬지. 왜 말을 안 들어?
어, 잠깐만, 카메라.
에이, 오해야 오해. 우리 엄청 화목한 동아리야.
맞아. 그리고 영상 동아리를 해서 절대 부담 가질 필요 없어.
장비 실습부터 촬영, 편집까지 천천히 다 알려주니까 초보자도 문제없어.
맞아, 너도 촬영할 수 있어.
즐길 수 있는 동아리. 즐길 수 있는 동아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의 자랑 온디맨드.
자, 온디맨드에 대해서 잘 알겠지? 어, 마침 자리가 많이 비었네. 이제 여기가 너희들 자리야.
2022 온디맨드 신입생 모집 3월 대개봉.